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노래 짝사랑 노래에 맞춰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치매 예방 체조와 그리고 상체 어깨 운동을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저와 함께 자, 체조할 준비 되셨나요? 네, 자, 손을 쫙 펴주시고 음악이 나오면 손을 이렇게 잼잼 하시면서 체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절 운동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저와 함께 손을 잼잼 하시면서 움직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한 손씩 번갈아 가면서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손 양손 앞으로.
으악새 슬피우니
자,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가을인가요?
자, 양손 위로 쭉 뻗어주세요.
지나친
셋, 넷.
그세월이
자, 어깨를 이번에는 바깥에서 안으로 돌립니다.
너를 울립니다.
자, 양손 옆으로 나란히 갈게요.
여울에
하나, 둘, 셋, 넷.
젖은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모았다 펼치고, 팔꿈치 모으고 펼치고,
이즈러진 조각달
앞으로 나란히 사선으로.
강물도 출렁출렁 목이 맵니다.
자, 손을 풀풀 털어봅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손 잼잼. 손가락을 이렇게 모았다 펼쳤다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한 손씩 번갈아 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나, 둘, 셋,
듬뿍 슬피우니
넷. 자, 어깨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가을인가요?
자, 이번에는 위로 나란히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쭉 손을 뻗어서.
이뤄진 그 사랑이 나를 울립니다.
자, 이번에는 어깨를 바깥에서 안으로. 자, 이번에는 옆으로 나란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들녘에 떨고선
팔꿈치를 모았다 활짝 열어주고.
임자 없는 들국화
자, 이번에 양손 사선 앞으로 나란히.
바람도 살랑살랑 매물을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을 툴툴툴 털어주셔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시면 됩니다. 어르신, 저와 함께 치매 예방 체조와 어깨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동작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 위로 나란히, 옆으로 나란히, 사선 나란히가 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자, 내 가슴에서 시작할 때는 주먹이고요. 양손이 앞으로 나갈 때 이렇게 양손을 뻗어서 보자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주먹, 앞으로 갈 때는 쫙 펴주시고 주먹 펴주시고 주먹 펴주세요. 자, 이렇게 네 번 반복하신 뒤 어깨에 손을 올리셔서 어깨를 바깥쪽으로 천천히 네 번 돌려주실게요. 네 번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자, 다음은 자, 가슴선에서 위로 나란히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위로 갈 때는 양손을 쫙 뻗으시고 다시 내려올 때는 주먹, 다시 둘, 내려오세요. 셋, 내려오고 넷, 내려오고. 자, 이번에는 어깨를 바깥에서 안으로 돌리는 겁니다. 네 번, 셋, 넷. 자, 잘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옆으로 나란히 갈 거예요. 자, 옆으로 나란히 하실 때는 자, 옆에 친구 주의하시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쭉 나란히, 다시 주먹, 손을 펴주시고 다시 주먹, 셋, 제자리, 넷, 제자리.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팔꿈치, 팔꿈치가, 양쪽 팔꿈치가 모였다가 활짝 열어주시고, 팔꿈치를 모았다가 열어주시고, 팔꿈치 모으고 열고, 팔꿈치 모으고 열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 왔어요. 우리 어르신, 마지막 네 번째는요, 사선 나란히를 할 건데요. 자, 오른손 왼손 이렇게 교차하셔서 한 번씩 교차 쭉 뻗고 제자리 쭉 뻗고 제자리. 이제 이번에 한번 손을 바꿔서 쭉 뻗어주시고 제자리 쭉 뻗어주시고 제자리 돌아오신 뒤, 자, 손끝을 툴툴툴 네 번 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치매 예방 체조와 상체 어깨 운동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셨나요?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어르신들 건강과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날 되세요. 지금까지 이숙 강사였습니다. 어르신 사랑합니다.